리더십은 신뢰를 바탕으로 형성이 되는 겁니다. 이 신뢰를 구성하는 거는요, 성과 중심 리더의 핵심인 유능함과 관계중심 리더의 핵심인 인간미이기 때문입니다. 둘 다 잘 갖춰야 되겠죠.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잘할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 교육 현장에서 이 질문을 던지면 교육받으시는 팀장님들 70% 이상이 선택하겠다라고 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모두의 강사 장철우입니다. 제가 예전에 모셨던 두 명의 팀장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신 팀장님 얘기예요. 그분은 저희 회사에서 가장 에이스라고 불리웠던 분이었습니다. 완전히 카리스마가 넘치시고요. 어딜 가나 그 팀을 최우수 팀으로 만드시는 분이셨어요. 팀에 부임하시면 제일 먼저 전 직원에게 각각의 개별 목표를 부여하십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100% 달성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출하게 하셨어요. 그리고 그 제출 자료를 토대로 즉각 개별 면담을 진행하셨습니다. 고객 1인당 매출 규모의 범위 조정에서부터 지역적 특색을 감안한 업종 배치, 팀원의 강점을 중심으로 품목을 조정하시고요. 일주일 단위로 어느 정도 일을 진행했는지 그 성과를 점검하셨습니다. 궁금한 사항에서는요, 즉각 답을 주셨고요. 의사결정이 워낙 규정대로 빠르고 명확해서 업무 진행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기억으로 납니다. 근데 이제 약점이 있다면, 인간적으로 가깝게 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셨어요. 일단은 본인이 사적인 얘기하는 걸 되게 싫어하세요. 그리고 이제 뭔가 사적인 변명을 하면서 회사 일에 지장을 주는 직원들은 이걸 잊어먹지 않고 계속 기억을 합니다. 그리고요, 나중에 인사고과에 반드시 반영을 하셨어요. 실적을 좋아서 성과금을 꽤 받았는데 솔직히 너무 무서운 그리고 답답한 1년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또 한 명은요, 회사에서 가장 통틀어 사람 좋기로 소문난 유 팀장님이셨습니다. 일은 사람이 하는 거다라는 가치 철학으로 의사결정이 조금 늦더라도요, 웬만하면 팀원 개개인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주려고 노력하셨습니다. 성과는 조금 부족해도요, 인간적인 배려를 훨씬 많이 보여주는 그런 분이셨죠. 업무상 누군가 전화통화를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일단 사적인 얘기를 막 해요. 잘 지냈냐, 뭐 애는 어떠냐 이런 것부터 하시느라고 5분 이상을 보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업무 얘기, 이제 부탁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모든 직원들의 웬만한 경조사는 다 찾아가셨고요. 개인적인 일이 생기면 지점장님 몰래 막 배려해서 출장으로 막 챙겨주시기도 했습니다. 뭐 술도 좋아하시고요. 사람 좋아하시는 전형적인 분이셨죠. 그러다 보니까 승진이 좀 많이 늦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인간미가 넘치고 실적을 받아올 때 목표를 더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성과가 좋지 못하는 경우들도 꽤 있었습니다. 아, 사람은 좋고 몸은 편한데, 아, 계속 그 밑에 있다가는 야, 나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걱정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앞선 신 팀장님의 유형을 우리는 성과 중심의 리더, 뒤쪽 유 팀장님의 유형을 관계 중심의 리더다라고 말합니다. 리더는요, 당연히 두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춰야 됩니다. 리더십은 신뢰를 바탕으로 형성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신뢰를 구성하는 거는요, 바로 이 두 가지 성과 중심 리더의 핵심인 유능함과 관계 중심 리더의 핵심인 인간미이기 때문입니다. 이 두 가지를 가지고요, 매트릭스를 그려볼 수가 있는데요. 두 가지를 모두 갖췄을 때 그 리더는 소위 신뢰를 받습니다. 팀원들이 그 리더를 존경하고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은 자부심을 느끼게 되죠. 반면에 두 가지를 모두 갖추지 못하게 되면 팀원들은 어때요? 그 리더를 경멸합니다. 경멸하는 리더는 어때요? 어떻게든지 팀원들이 도망가려고 하고요. 다시는 찾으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강하게 됩니다. 유능하지만 인간미가 없는 우리 신 팀장님 같은 리더에게는요, 좀 부러움도 느끼지만 질투심을 느끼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신 팀장님 덕분에 도움을 받지만 그분이 이렇게 잘 되기를 꼭 바란다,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씩 그분에 대해서 주변에 험담을 하게 되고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는 그런 팀원들을 많이 보게 됐죠. 인간미는 넘치지만 유능하지 않은 우리 유 팀장님, 그런 분들에게는요, 우린 되게 안타까워하죠. 그리고 맨날 그러잖아요. 우리끼리, 야, 사람은 진짜 좋은데, 아, 좀 안타까워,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둘 다 잘 갖춰야 되겠죠. 둘 다 잘하면 정말 좋습니다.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잘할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 제가 교육 현장에서 이 질문을 던지면 교육받으시는 팀장님들 70% 이상이 유능함을 선택하겠다라고 하십니다. 그도 그럴 것이 팀의 가장 중요한 거는 성과니까요. 성과를 내는 것이 중요하지 사람 좋은 팀장으로 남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많은 분들이 이유를 물어보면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놀랍게도 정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유능함과 인간미는요, 놀랍게도 아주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이는요, 장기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. 먼저 유능함은요, 영역 특정적이다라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유능함은 분야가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즉, 모든 장면에서 일관적으로 평가받지 못한다는 사실이지요. 그 팀장이 영업을 잘하지만 기획에서는 역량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. 단기 성과는 잘 내지만 장기 프로젝트는 잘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.
반면에 인간미는요, 영역 일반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이것은요, 어떤 상황에서도 그럴 것이다 라는 일관적인 인식이라는 거예요. 한 번 인간미가 없는 사람으로 느껴지면은요, 그 사람은요, 다른 장면에서도요, 인간미가 없다고 사람들이 선입견을 갖게 됩니다. 그리고 그가 어떤 새로운 장면에서는 인간미가 좋게 보이는 그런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요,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의심합니다. 야, 저건 뭔가 꿍꿍이 속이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얘기죠. 결국에 유능함은요, 얼마든지 다른 영역에서 보완이 가능하지만 인간미는요, 이후 보완이 불가능하다라는 아주 결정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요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한다면요, 인간미를 먼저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타인에게 내가 인간미가 좀 낮게 인식된다라는 것을 항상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. 처음 리더가 되셨다고요? 먼저 인간미를 갖추고 팀원들을 대하시기 바랍니다. 개별적으로 배려를 잘 해주시고요. 한 명 한 명에 대한 관심으로 인간미를 구축하고 관계를 좀 튼튼하게 해놓으세요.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말고 유능함을 반드시 추가하시기 바랍니다. 좀 더디더라도요, 유능함은 역시 리더로서 반드시 갖춰야 될 중요한 역량이기 때문이죠. 물론 우선순위는 인간미가 먼저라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은요, 관계중심 리더, 성과중심 리더, 유능함 인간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오늘 강의가 좋았다면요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